우리말과 친해지는 시간, 알쏭달쏭 우리말 바르기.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요즘, 헬시 플레저를 즐기고 점심엔 워런치족처럼 걷고 저속 노화까지 신경 쓰는 분들 주변에 참 많아졌죠? 헬시플레저, 저속 노화, 워런치족은 요즘 주목받는 건강 트렌드지만 무슨 뜻인지 헷갈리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은 건강 관련 신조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헬시 플레저입니다. Healthy와 pleasure를 합쳐 만든 말로 즐겁게, 꾸준히 할 수 있는 건강 관리를 의미합니다.
이거 한번 뛰려고 아니 봄부터 준비해가지고.
자기 자신과의 약속도 잊지 않았습니다. 일제히 뛰어나가 한강을 가로질렀습니다.
특히 MZ세대 사이에서는 마라톤 참가, 러닝크루 가입 등 운동을 하나의 놀이처럼 즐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의도와 시청을 지나 잠실 올림픽공원까지 달리는 42.195km 풀코스.
힘들더라도 걷지 않고 끝까지 뛰고 싶습니다.
결국 건강을 위한 행동이 즐거움이 되면 나만의 루틴으로 만들기가 쉽습니다.
항상 오후 모인 시민들이 몸을 풀고 기념사진을 찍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헬시 플레저를 실천하고 계신가요? 두 번째 단어는 저속노화입니다. 말 그대로 노화 속도를 천천히 늦춘다는 의미입니다.
통증도 사라지고 아, 이게 근육이 답이구나.
서울 아산병원 정의원 교수님도 몸에 고장이 쌓이는 속도를 늦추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몸에 근육이 붙기 시작하며 관절 통증에서 해방된 그녀. 본격적인 근육 사수에 나섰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근육량은 얼마나 될지 검사를 진행해 보기로 했는데요.
즉, 노화를 완전히 멈출 수는 없지만 그 속도를 조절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은 진짜로 운동 열심히 하신 40대 몸이세요.
그럼 노화를 늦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한 식단인데요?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운동 열심히 하셨네.
근데 이분 몸 엄청 좋은데요?
그리고 정신 건강 챙기기.
네.
젊어지니까 취미생활도 많이 다양해지더라고요.
이것만 잘 챙겨도 나를 돌아보는 습관이 자리 잡게 된다고 하네요.
확실하게 활기차게 움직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은 20, 30대부터 저속노화를 실천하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작은 실천이 점차 쌓이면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삶으로 이어지겠죠? 세 번째 단어는 워런치족입니다. 워킹과 런치를 합친 말로
오빠, 주말은 어떻게 된 거야? 말도 없이 가버리고.
점심 식사 후에 20, 30분 동안 산책하는 직장인을 뜻하는데요.
누구 전화 기다리는 것 같더니 그것 때문에 갔어?
최근 구인구직 플랫폼 설문에 따르면 직장인의 약
갑자기 중요한 일이 생겨서.
그래?
49.3%가 점심시간에 걷기를 실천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말이라도 하고 가지. 전화도 안 받고.
이 짧은 산책이 혈액순환을 돕고 업무 집중력을 높이며 심폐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네요. 오늘 여러분도 점심시간에 잠깐이라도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알아본 건강 신조어들 우리말로 다시 정리해볼까요? 헬시 플레저는 즐거운 건강관리, 저속 노화는 천천히 늙기, 느긋한 노화, 워런치족은 점심 걷기족, 점심 운동파. 다음 시간에도 더 쉽고 재미있는 우리말로 만나요.